안녕하세요 여러분. 대한민국을 뒤흔든 스타 박혜미. 그녀의 파란만장한 인생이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에게 웃음을 주던 거침없이 하이킥의 금영배우가 인생의 최악의 순간을 겪은 후 다시 일어서기까지의 드라마는 정말 영화보다 더 극적입니다. 이제 극옥적인 서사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박혜미는 첫 번째 남편과의 이혼 후 9살 연하의 황민 씨와 운명 같은 사랑에 빠져 결혼했습니다. 이들의 결혼은 두 아들과 함께 행복한 가정을 꾸리며 평탄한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2018년 예기치 못한 비극이 이 가족을 덮쳤기 때문입니다. 바로 남편 황민 씨의 음주운전으로 끔찍한 사망사고가 발생한 것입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그 사고로 인해 박혜미의 소중한 제자 두 명이 목숨을 잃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박혜미는 비탄에 잠겼고 유족들에게 무릎을 꿇고 사과하며 도의적 책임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과 죄책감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편 황민은 징역 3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았고 그 여파로 박혜미는 수년간 방송 활동을 중단해야만 했습니다. 세상이 자신에게 등을 돌린 듯한 그 시간 동안 그녀는 눈물로 하루하루를 버텨야 했습니다. 2019년 박혜미와 황민은 결국 이혼을 선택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비극적인 사건 앞에서 무너졌지만 박혜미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혼을 계기로 그녀는 자신을 다시 돌아보며 새로운 삶을 다짐했습니다. 여러 해 동안 방송계를 떠나 있던 그녀는 깊은 슬픔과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고 언젠가 무대에 다시 설 날을 꿈꾸며 재기를 준비했습니다. 2024년 10월 15일 MBC 에브리원에서 방영된 프로그램 다 컸는데 안 가요? 는 박혜미에게 새로운 시작의 발판이 되었습니다. 그 방송에서 그녀는 아들 황성재와 함께 출연하며 오랜 시간 감춰둔 이야기를 꺼내놓았습니다. 이 방송 출연은 박혜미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어머니와 아들이 함께한 무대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고 많은 팬들에게 진짜 인생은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비록 과거의 상처는 여전히 그녀의 가슴 속에 남아있지만 박혜미는 더 이상 과거에 발목 잡히지 않습니다. 그녀는 이번 방송 출연을 시작으로 다양한 활동을 예고하며 새로운 도약을 준비 중입니다.
그녀의 이야기에는 한 가지 분명한 진리가 숨어 있습니다. 인생은 때때로 무너지고 아프지만 그 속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사람만이 진정한 승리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박혜미의 인생은 그 자체로 드라마틱한 서사입니다. 눈물과 웃음, 사랑과 이별, 그리고 재기까지 모든 요소를 갖춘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안겨줍니다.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단순히 스타로서의 부활이 아닌 인간 박해미로서의 재발견이기 때문입니다. 세상과 다시 맞설 준비가 된 그녀의 앞날이 더욱 빛날 것이라 확신합니다. 최근 방송에서 박혜미 씨의 일상과 가족 관계가 전격 공개되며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방송 도중 한 통의 전화가 그녀에게 걸려왔고, 그녀는 통화 중 상대로부터 14억 5천 잘 부탁드린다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듣게 되었다. 알고 보니 이 통화의 주제는 다름 아닌 빚 문제였다. 박혜미 씨는 방송에서 자신과 아들이 총 15억 원의 빚을 함께 떠안아야 한다는 사실을 밝혔다. 그녀는 아들에게 직접적으로 말했다. 엄마가 10억을 갚을게. 너는 나머지 5억을 평생 갚으면서 살아봐. 엄마도 죽을 때까지 10억을 갚을 거야. 내가 죽더라도 너한테 10억 빚은 남길 거니까 그건 내 몫이야. 이 말을 들은 아들은 충격에 빠졌지만 박혜미 씨는 아들을 다독이며 현실을 직시하도록 했다. 너는 충분히 할 수 있어. 빚이 있어야 열심히 살고 삶의 동기가 생기지 않겠니? 라는 말로 아들에게 강인함을 요구했다. 에서 박혜미 씨는 아들이 인생의 도전에 굴복하지 않고 더 나아가길 바라는 어머니의 마음을 담아낸 듯 보였다. 그녀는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위기가 있어야 앞으로 나아가려는 힘이 생긴다라며 아들의 인생의 빚을 동기부여 수단으로 활용하려는 의지를 밝혔다. 이는 많은 부모들이 자녀를 걱정하며 도와주는 것과는 정반대의 행보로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그녀의 발언은 단순한 농담이 아닌 현실적인 교훈을 담고 있었다. 이 세상에서 쉬운 건 없어. 네가 갚을 수 있을 만큼 강해질 거야. 엄마는 그렇게 믿어. 라고 말하는 그녀의 모습은 냉정하면서도 자식을 위한 사랑이 느껴졌다. 하지만 정작 당사자인 아들 황성재 씨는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고충을 털어놓았다. 솔직히 빚 생각만 하면 허리가 아프고 숨이 막혀요. 라는 말로 자신의 불안감을 표현했다.
그의 얼굴에는 부담감과 혼란이 서려 있었다. 이 장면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자아내며 자식의 부담을 덜어주려는 부모의 역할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했다. 방송이 나간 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다양한 의견이 쏟아졌다. 너무 무책임한 부모 아니냐는 비난과 이렇게라도 해야 자식이 철이 든다는 찬사가 엇갈렸다. 일부 네티즌들은 아들에게 빚을 짊어지우는 건 부모로서 지나치다라고 비판했지만, 또 다른 이들은 현실 사회에서 어려움을 경험하게 하는 것도 중요한 교육이다라고 옹호했다. 박혜미 씨는 이러한 논란에 대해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내가 내 아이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강한 정신력이라며 이번 결정이 아들을 위해 내린 최선의 선택임을 강조했다. 그녀는 또한 힘든 상황을 이겨내는 법을 배우지 않으면 사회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라고 말했다. 박혜미 씨는 자신만의 교육 철학을 가지고 있었다. 그녀는 아이가 실수를 통해 성장하길 바랐고 고난을 겪으며 더 단단해지길 원했다. 그녀의 철학은 부모가 모든 것을 대신해주는 것이 아니라 자녀가 스스로 해결해 나가는 법을 배우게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이 같은 교육 방식은 우리 사회의 일반적인 부모상과는 다소 다르지만 박혜미 씨는 이를 통해 자녀에게 자립심과 책임감을 심어주고자 했다. 그녀는 너는 평생 이 빚과 함께 할 거야. 하지만 그걸 통해 진짜 어른이 되는 법을 배우게 될 거야 라는 말로 아들에게 인생의 고된 현실을 받아들이게 했다. 이 충격적인 이야기가 공개된 이후 수많은 사람들은 댓글로 다양한 의견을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진정한 어른이란 이런 것이구나라며 박혜미 씨를 응원했고, 다른 이들은 이건 황민 씨가 해결해야 할 문제다라며 분노를 표했습니다. 황성재 씨는 이어서 말했습니다. 빚이라는 단어가 저한텐 아직 너무 무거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제 자신을 보며 대견함을 느껴요. 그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이 모든 것을 감당하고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박혜미 씨와 황성재 씨는 비극과 빚의 굴레 속에서도 서로를 의지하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동정 이상의 감동을 줍니다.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는 두 사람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박혜미 씨의 선택은 단순한 결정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생의 무게를 짊어진 한 여인의 고백이며 남편의 잘못을 대신해 끝까지 책임지겠다는 결단입니다. 그녀는 자신이 짊어진 고통과 빚을 회피하지 않고 자신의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기로 한 것입니다. 이러한 선택은 그 누구도 쉽게 내릴 수 없는 용기 있는 행보입니다. 이 충격적인 이야기는 단지 연예계의 사건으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이 이야기는 현대사회가 직면한 여러 문제들에 대한 생각할 거리를 던져줍니다. 왜 남의 잘못을 누군가 대신 떠안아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서 시작해 진정한 책임감이란 무엇인가? 라는 깊은 고민으로 이어지게 합니다. 박혜미 씨가 전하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삶은 도전의 연속이며 우리는 그 도전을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다시금 책임과 용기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황민 씨가 갚아야 할 빚을 박혜미 씨가 떠안은 현실이 과연 공정한 일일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스타디추는 거짓 없이 팩트만을 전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 앞으로도 이와 같은 진실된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인생의 도전 앞에서 박혜미 씨가 보여준 선택의 의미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